무한 평면의 자계와 무한 평행판의 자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무한 평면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하고 이쪽으로 지금 current가 흐릅니다. 그러면 전류 밀도로 봤을 때 K 이쪽 곱해야 되니까 이 길이, 이 임의 길이를 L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I는 케이엘이 됩니다. 여기서 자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둘러싸면 이 높이는 제로가 됩니다. 높이는 제로고 이쪽 에이엑스, 에이치엑스원 곱하기 L, L이 이쪽으로 흐르죠. A. 그리고 반대로 밑에는 이쪽으로 흐를 텐데 이 에이치엑스투 곱하기 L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이게 한 바퀴 쌌으니까 에이치엑스원 곱하기 L 마이너스 에이치엑스투 곱하기 L은 전류 I가 되는데 I는 케이엘이라고 했습니다. 케이엘. 정확 케이와이엘이죠. 케이와이엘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높이를 더 넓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이 에이치엑스쓰리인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둘러싸도 케이와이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엑스쓰리 곱하기 L 마이너스 에이치엑스투 곱하기 L은 케이와이엘. 이걸 빼버리면 에이치엑스원 곱하기 L 빼기 에이치엑스쓰리 곱하기 L은 제로가 되고 에이치엑스원은 따라서 에이치엑스쓰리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 거리에 떨어진 것과 무관하게 자계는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엑스원은 지금 이쪽 자계의 크기와 이쪽의 자계의 크기는 같습니다. 방향만 다릅니다. 그래서 에이치엑스원은 이분의 일 케이와이엘이 됩니다. 아, 이분의 일 케이와이. 이를 보면 엑스원을 빼겠습니다. X라고. 에이치엑스가 이분의 일 케이 와이 벡터 곱하기 에이지 벡터. 이를 보면 여기도 에이치에이엑스 벡터 보면 X와 Y의 수직한 벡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출해 보면 자계는 이분의 일 K 벡터 cross cross AM 벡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쪽 HX 벡터가 절반으로 가고 절반이고 아래쪽으로 절반이 이렇게 자계가 흐릅니다. 방향만 다르고 크기가 같습니다. 그럼 무한평행판의 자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한평행판을 이렇게 두었을 때 이렇게 전류이, 전류가 흐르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를 때를 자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K 이분의 일 K 벡터 cross AM 벡터 이렇게 흐르고 이쪽 아래쪽에서 여기 영향받는 것은 이쪽으로 영향을 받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cross AM 벡터가 되고 그래서 둘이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는 자계가 흐르지가 않습니다. 이쪽 면도 보겠습니다. 이쪽, 이쪽 아래 평면에 자계가 이렇게 흐르고 위쪽 평면에서 이렇게 자계가 흐릅니다. 그래 동시에 이것도 상쇄됩니다. 그래서 위쪽하고 이쪽하고 이쪽은 자계가 생성되지가 않습니다. 그럼 오로지 이쪽으로 지금 위, 위에 평행판에 의한 자계 이쪽으로 흐르고 아래판에 의한 자계도 이렇게 흐릅니다. 그걸 보면 H 벡터는 K 벡터 cross AM 벡터. 그래서 이쪽 평행판 사이에만 자계가 두 배로 흐르는 것으로 자계 두 배만 흐릅니다. 이상. 아, 제가 말을 실수했는데 자계가 이제 기존 무한 평면의 두 배가 흐릅니다..